정리하면 구강가글 삼십 초, 목가글 삼십 초 해서 총 일 분 가글, 이러면 완성된다는 거죠.
음. 네. 생리식염수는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농도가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음.
그래서 네, 식염수 집에서 만들어 가글 제대로 하는 법.
영 점 구 퍼센트. 네. 어.
네, 황 원장님 평소에 가글 자주 하세요?
음. 가글 자주 합니다. 네. 뭐 먹고 나서 냄새나는 그런 게 있으면 아무래도 환자 볼 때 조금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글 자주 하는 편이에요. 원장님 어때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하죠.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잔소리처럼 이제 치간 칫솔 하시고 가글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안 하면서 <laughs> 하시라고 하면 약간 느낌이 좀 떨어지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녁 양치하고 식염수 가글을 하는 편입니다.
맞아요. 음. 네. 가글액은 사실 좀 조금 입에 물고 있기 좀 불편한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어, 맞아요. 경우에 따라서 알코올 성분이 있는 가글액 같은 경우는 쓰고 나면은 입안을 건조하게 하니까 와 하고 시원하기는 한데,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입안 구강 건조 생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오히려. 음, 음.
그런 분들은 또 알코올이 들어간 건 좋지 않으니까 부드러운 가글에는 식염수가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맞아요. 음. 네. 음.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기본 원리는 삼투압인데, 식염수가 염분 농도가 영 점 구 퍼센트거든요.
음. 음.
약국에서 팔죠.
음, 음, 음.
그 가격도 비싸지 않습니다.
네.
영 점 구 퍼센트라서 세균의 세포 안에 염분 농도보다 높게 되면 수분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요.
음. 삼투압 때문에.
네, 삼투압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세균이 탈수가 돼가지고 죽어버리거나 아니면 활동이 줄어들거나, 근데 반대인 경우는 오히려 물이 들어가서 뭐 터트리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활동을 저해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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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과 치료 받으실 때 물 뿌리면서 이렇게 짠맛 나는 거 있잖아요.
음. 네.
아, 이거 생리식염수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내용은 이제 식염수 집에서 만들어 가글 제대로 하는 법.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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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그럼 내 잇몸 염증 생겼을 때 식염수 가글 하면 치과 안 가도 되냐 궁금하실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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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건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가글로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제 표면만 가글이 되잖아요.
음. 음. 음.
소독이 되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예방에는 도움이 확실히 되고, 막 아픈 건 아닌데 잇몸이 좀 근질근질하거나 답답할 때도 있어요.
음.
또 양치했는데 피가 조금 난다거나 그러면 치과 가기 전에 가글이 세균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음. 그리고 사랑니 발치나 뭐 임플란트 수술 같은 거 하면 그 부위에 직접적으로 칫솔 대기가 좀 부담스럽고 아프기도 하고 하잖아요.
네.
적극적으로 가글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 목감기가 있거나 편도염, 편도결석 치료까지는 아니겠지만 예방하는 데 분명히 도움이 돼요.
음. 그러면 가글만 잘해도 입냄새 좀 많이 줄일 수 있나요?
음. 구취 원인이 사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혀나 편도결석인 경우에 구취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음.
가글로 그 부위를 우리가 씻어준다면은 구취 줄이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죠.
그럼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 꼭 따라 하셔가지고 가글 제대로 하고, 그리고 식염수 뭐 사실 약국 가면 싸게 살 수는 있지만 약국에 가지 못하거나 아니 난 집에서 만들어서 쓸란다 하시면 이거 따라 하시면은 정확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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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쉽게 약국에서 구매 가능한 생리식염수 한 병이 여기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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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일 리터짜리고요. 그래서 이거를 쓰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크고 오래 쓸 수 있고 비싸지 않고 멸균된 물로 하기 때문에.
네. 근데 당장 쓰고 싶은데 약국에 갈 수 없거나 소독을 지금 좀 하고 싶은데 그럴 때는 집에서 만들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주의할 게 딱 한 가지 있는데, 그 예방 목적의 가글은 괜찮아요.
네네. 음.
구강 가글을 하는 거는 목으로 넘어가도 사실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음, 음. 그쵸.
근데 <laughs> 근데 이제 수술하고 소독이라든지 상처 부위의 소독이라든지 네, 급성 감염이어서 이게 막 부어있다, 탱탱 부어있다, 그럴 때는 이게 사실 집에서 만들면 멸균된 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쓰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뭐 국도 먹으니까 짬국도. 음. 네. 네. 네, 네, 네. 음. 아, 맞아요. 음. 음.
그거는 꼭 약국에서 구매하신 거라든지 또 주사용 식염수는 따로 있습니다.
음. 음. 네.
우리 예방 한정판으로 <laughs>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입안, 목, 편도 가글까지는 어, 여기서 집에서 만든 걸로 쓰셔도 됩니다.
음. 음.
네, 어쨌든 이제 이왕 만들어 보는 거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어.
생리식염수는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농도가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음.
그래서 네, 저희는 이제 정수기에서 일 리터를 받아놨고요.
영 점 구 퍼센트. 영 점 구 퍼센트. 음, 음, 음.
사실은 이제 멸균된 증류수를 쓸 수 있으면 가장 좋아요.
멸균된 증류수는 사실 요건데요. 음, 음, 음.
<laughs> 물로 만든다는 가정하에서 요 농도는 질량 백분율 기준이기 때문에 일 리터가 이제 천 밀리리터잖아요.
네.
그래서 천 밀리리터당 구 그램을 넣으면 됩니다.
음, 음. 구 그램.
그래서 네, 소금을 구 그램을 한번 좀 재볼게요.
네. 네. 구 그램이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얼마큼 양인지.
이제 뭐 전자저울이 있는
배달의 민족에서 시켜, 시키면 나오는 요, 요걸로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네, 일반 네, 일회용 수저입니다.
네.
요 정도입니다.
네, 딱 숟가락 하나가, 아, 거의, 네, 할 정도로.
음. 살짝 올라올 정도, 깎아서 하지 말고 살짝 올라올 정도로 하면
네.
음.
구 점 일 이런 거. 구 그램.
구 그램 딱 맞췄습니다.
네, 이렇게 구 그램. 용량이 요만큼. 용량이 요만큼. 이만큼입니다. 네, 이만큼입니다.
오케이. 일 리터에다가 섞어줍니다.
음, 음,
닫아서
음. 아, 잘 흔들어줍니다.
들어줍니다. 네.
네. 음.
네, 잘 만들었습니다.
네네네. 아니, 벌써 다 된 거야, 이게?
<laughs> 자, 이제 홈메이드 식염수 벌써 완성. 너무 쉽죠?
어, 치과 의사 두 명이 지금 직접 가글액을 만들어서 가글을 시연하고 있습니다.
<laughs> 원장님 일단 한 모금 하시고요.
네.
좀 이따 뱉으실 때는 이게 먼저 좌우로 왔다 갔다 양쪽 볼이 번갈아 가면서 부풀게 해야지 구석구석 소독이 되겠죠?
음. 음.
충분히 되면 이를 살짝 물고 우글우글 왔다 갔다 치아 사이에 끼인 것도 제거. 그렇죠? 소리 나게 이렇게 좋습니다.
음.
개인마다 구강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 방법을 쓰셔도 됩니다.
음. 음.
시간은 삼십 초 정도. 저도 한번 해볼게요.
음. 음. 근데 뭐 맛이 나쁘지 않은데요? 되게 뭔가 상쾌한데 괜찮은데?
네, 그렇죠. 이게 엄청 짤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사실 우리 된장찌개가 염분이 이제 일에서 이 퍼센트니까 이거보다 거의 두 배 정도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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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라면이나 사발면 같은 거 기본 이 퍼센트에다 물 조금 넣으면은 오 퍼센트까지 그냥 넘어갑니다.
아. 어. 아, 맞아요.
그래서 되게 약간 짭조름한 정도 다 마셔도 됩니다.
네. 음. 네. 네.
어, 뭐 맛있어서 드시는 거 전혀 상관없고요.
네. 권장 염분 섭취 농도가 하루에 이 그램 정도니까 뭐 다른 거 안 드시면 이거 뭐 사실 한 통 다 마셔도 네, 뭐 몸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좋습니다.
안전하다는 얘기니까 사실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네. 이번에는 목각을 한번 해볼게요.
음.
한 모금 더 해보시고요.
네, 주세요.
<laughs> 네.
네.
어, <laughs> 한, 한 번에 하셨군요.
네.
자, 한 잔 받으시고 이제 목 부분은 고개를 뒤로 이렇게 젖히시고요.
음흠.
예, 혀의 뒤쪽이 같이 접촉이 되기 때문에 구취 예방이 됩니다. 그래서 아 소리를 내면서, 그렇죠. 요 소리가 나야 됩니다. 요거를 삼십 초 정도 너무 강하게 하면은 목구멍 넘어가거나 불쾌할 수 있으니까 좀 부드럽게 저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어, 맛있는데?
어, 괜찮은데?
<laughs> 맛있는데?
음. 어, 상쾌한데요?
네.
뭐 괜찮은데? 만약 식염수가 아- 아니라면은 목에 막 넘어가 그냥 가글이면 사실 두렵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건 넘어가도 되니까 오히려 좀 더 깊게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가글을 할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사실 삼 개월 상관없으니까.
네, 그렇죠.
어, 맛도 괜찮고 안정적이고 좋은데요?
네, 그리고 목가글 할 때는 목을 뒤로 젖히고 소리를 아 소리를 내야지 목이 조금 더 넓어지면서 이제 목이 열리면서 근육이 확장이 되니까 또 넓은 면적이 커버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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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안 삼십 초 바로 뭐 한번 뱉어내고 새로 해도 되고요.
음. 음.
그거 그대로 해서 목 삼십 초 하고 뱉어내시면 완전히 완벽한, 음, 가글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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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정리하면 구강가글 삼십 초, 목가글 삼십 초 해서 총 일 분 가글 이러면 완성된다는 거죠.
음. 네.
입냄새 같은 경우는 혀가 잘 세척돼야 하니까 목가글까지 꼭 해야겠네요. 네.
<laughs>
편도 부위까지도 소독을 해야지 완벽하게 이제, 어, 소독이 되는 거니까.
네. 네. 그래서 <laughs> 목 가글 할 때는 소리 꼭 내셔야 됩니다.
음, 음. 아, 소리.
<laughs> 네.
음, 음,
그래서 권장은 사실 가장 마지막 양치하고 자기 전에 한번 해주면 딱 시기가 적정할 것 같아요.
음, 음. 우리가 만든 게 지금 이만큼이 아직 이만큼 있거든요. 이만큼.
네.
네, 이 양이 되게 많은데 이거 뭐 한 뭐 몇, 몇 달 써도 되나요?
아, 맞아요. 네. <laughs> 이게 이제 멸균된 상태에서 만들었으면 뭐 일 년도 넘어도 되지만 우리가 정수기 물이나 생수로 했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는 일주일 안에는 다 소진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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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빨리 쓰는 게.
양이 많으니까 가족들이 같이 써도 되고요. 혼자 사시는 분들이면 요게 그 삼백삼십 밀리리터짜리, 어, 생수병이거든요.
음, 음, 음,
어, 십 밀리리터가 빠지긴 하지만 어쨌든 삼분의 일이니까 소금 삼 그램, 그러니까 아까 이 스푼에 삼분의 일 정도 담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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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티스푼 정도 넣어도 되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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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요거트 스푼 정도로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들어 놓고 일주일 안에 소진하는 걸로 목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확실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전자저울 또 이게 얼마 안 하거든요.
음. 전자저울. 네, <laughs> 이거 전자저울. 아, 이렇게, 이렇게까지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이공계 분들은 이거 예민할 수, 전자염분 측정하는 것도 있어요.
네. 음, 확실한 거 좋아하시는 분.
그래서 국 끓일 때 이렇게 넣어가지고 재는 거 있거든요.
음. 아, 맞다, 맞다. 음, 음, 음.
뭐 그거 쓰시면 조금 더 정확하기는 하겠죠.
요거 냉장 보관하면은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냉장 보관하면 세균 번식을 억제할 수 있긴 하니까 변질된 가능성이 적기는 한데 칫솔 바로 옆에 가글에 있어도 잘 안 하게 되거든요.
음, 음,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굳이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놨다 뺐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양을 적게 만들어서 쓰던지 하는 게 더 좋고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그나마도 귀찮다 그러면 이제 수돗물 받아가지고 굵은 소금 넣고 한 꼬집 넣어서 헹구고 이렇게 해도 그냥 물보다는 어쨌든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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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되게 실용적이고 유익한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내가 만들어서 쓰는 뭔가 약간 그런 기쁨도 있잖아요.
네.
자, 오늘 유익한 내용 너무 좋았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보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